뭐야, 총소리, 총소리.
야, 너 빨리 앉아. 빨리 앉으라고. 뭐 하는 거야? 앉아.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어떻게 하는 건데?
야, 일단, 일단 가야 되니까 빨리 가자.
야, 앉는 키 알려달라고. 앉는 키. 아, 사실서 좀 앉으라고. 아니, 앉는 키를 알려달.
아, 그냥 앉으라고, 이씨.
어, 앉아서 땅.
야, 발소리 일단 수그려. 야, 하나 둘 셋 하면 쏘는 거다. 하나 둘 셋.
야, 싫어요.
야, 니네
아,
야, 나
카구팔 들고 그게 뭐냐?
진짜 에임 봐.
멍청이들아, 똑바로
쏘라고.
그러냐?
아, 그리고 니는, 아, 일단 앉으라고, 니는.
아, 진짜.
아니, 앉는 키를 알려줘야 앉을 거 아니야.
야, 니 눕는 키는 아냐?
눕는 키 당연히 하지. 시잖아. 어, 얘들아, 나 앉은 키 찾았어.
그래, 잘했다.
아, 답답하네. 내가 먼저 올라갈게.
야, 간다는 게 먼저 죽으러 가는 거였어?
아, 그니까 쟤 완전 영웅놀이 했어.
야, 근데 이제 혼자인데 왜 이렇게 잘하냐?
쟤 아까 노란 추리 입고 있지 않았냐? 야! 노란 추리 그거 완전 고수들만 입는 거잖아.
야, 그런 거였어? 야, 그럼 쟤 어떻게 이겨?
쟤 오는 거 같은데. 아, 몰라, 몰라. 일단, 일단 내가 쏠게, 그냥. 야, 저 뭐야? 야, 다 피해!
아씨, 나 총도 없는데. 야, 아, 될 대로 되라.
옆에 저건 뭐야?
오, 뭐야, 총알 다 막아지네.
야, 더 쏘봐, 더 쏘봐, 더 쏘, 더 쏘봐.
뭐야 얘?
형님, 왜 그러세요? 이, 이런 누추한 곳에 이런 귀한 분이. 한 번만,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.
아, 말이 많아. 흥, 허접들.